보이스피싱을 당할 뻔한 적이 있어요. 최근에 수백만 원이 결제가 됐다면서 문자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놀랬죠. 저희도 이제 그걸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거를 까시면은 확인을 해드릴 수 있다. 근데 제가 순간 드는 생각이, 안녕하세요. 저는 경찰 출신 변호사 서범석 변호사입니다.
경찰을 그만두신 이유가?
경찰을 그만둔 이유는 크게는 두 가지겠죠. 변호사가 저에게 더 잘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경찰을 하면서 계속 승진과 보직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야 되는 것이 저한테는 좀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두 번째는 시간이 조금 더 훨씬 자유롭겠죠. 변호사가. 경찰은 정해진 근무 시간에 계속 일을 해야 되지만 지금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 것처럼 그 두 가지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가장 큰 거는 기동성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오토바이는 바퀴가 두 개고 차와 차 사이를 지나갈 수 있고 골목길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지만, 경찰관들이 주로 쓰는 바퀴 4개 달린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런 골목길에 쫓아갈 수가 없잖아요. 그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, 두 번째 이유는 보통 앞에 이제 번호판이 있기 때문에 단속을 할 수 있지만 오토바이는 번호판이 뒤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단속 자체가 안 되는 거죠. 경찰관들이 마음 먹고 쫓아가려고 해도 오토바이 운전자가 도망가다가 다치거나 죽으면은 왜 그렇게 무리해서 쫓았냐, 내부적으로 문책이 들어올 수도 있고 민형사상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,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경찰관들도. 최근에 국민청원인가? 오토바이 쫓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경찰관 책임을 면해주자 하는 뭐 그런 내용들도 봤던 것 같아요.
오토바이 타시는 경찰관분들이 계시잖아요.
사이카라고 하는데, 사이카 하시는 분들이 잡으면 잘 잡을 수 있어요. 기동성 좋은 사이카가 전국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. 한 경찰서당 대수로 따지면 정확하진 않지만 많아야 10대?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활개치고 다니는 이유는 어차피 잘 못 잡는다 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. 딱지도 안 떼고 형사처벌도 안 받고, 사람이 다치는 경우는 당연히 이제 형사처벌이 되어야겠죠. 단순히 이렇게 신호위반, 뭐 중앙선 침범 이 정도면은 난폭 운전 정도 되지 않으면 형사처벌이 안 되거든요. 예를 들면 인천 연수구로 치면 오토바이가 얼마나 <laughs> 많겠어요. 그걸 어떻게 다 잡겠습니까? 그래서 집중 단속 기간이라는 걸 하긴 해요. 그때는 정말 작정하고 쫓아가면서 하긴 하는데 딱 그때뿐이고, 그래서 현실적으로 제 생각에는 국민들이 스마트 제보에 많이 신고하는 게 좋지 않을까. 번호판이 나와야 되고, 그리고 뭘 위반했는지, 예를 들면 신호 위반이면은 빨간불에 오토바이가 지나가는 그 장면이 나와야겠죠. 불법 유턴이면은 중앙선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야 되고, 번호판만 제대로 나온다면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 확인하는데 제가 듣기로는 번호판이 해상도가 낮아가지고 잘 안 보인다, 그래서 잡기가 어렵다. 네.
번호판 가리신 분들이
<laughs> 번호판 가리는 그거 자체를 형사처벌감인데, 번호판 가린 걸 찍으면은 동선을 추적해가지고 원래 나와바리로 다시 돌아갈 거 아니에요. <laughs> 거기를 가면은 그 오토바이의 소속을 알 수 있겠죠.
보이스피싱 잡기 어려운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총책이 해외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, 두 번째는 내가 보이스피싱의 전달책이다, 이런 생각을 못 하신 분들이 있어요. 안타깝죠. 그렇게 해서 유죄가 나오면 실형 구속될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. 제가 했던 사건들 중에는 뭐 무죄가 나왔던 사건들도 있습니다. 근데 무죄 선고 받기 전날까지도 걱정하면서 저도 같이 선고를 기다릴 정도로 유죄가 잘 나옵니다. 전달책들이. 보이스피싱을 당한 적은 없는데 당할 뻔한 적이 있어요. 최근에 직구를 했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제가 뭐 한 수십만 원 정도에 되는 직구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수백만 원이 결제가 됐다면서 문자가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좀 놀랬죠. 결제가 잘못됐나 하고 이제 전화를 해봤어요. 대화를 하는데 자연스럽게 잘 끌고 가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희도 이제 이걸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개인정보를 마음대로 확인할 수 없다. 그러니까 저희가 알려드리는 어플이 있다. 그거를 까시면은 확인을 해드릴 수 있다. 근데 제가 순간 드는 생각이 그 어플을 까는 순간 제가 거는 모든 전화, 112 신고를 하던 뭐 검찰청에 전화를 하던 이런 것들이 다 그 보이스피싱 쪽으로 전화를 가는 그런 어플이 있다는 걸 이제 알고 있었거든요. 아, 이거구나 싶어가지고, 아, 나 어플은 못 깔겠다. 도대체 너네 어디 있는 사람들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내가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. 그랬더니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런 일은 있었습니다. 사실 한 몇 년 된 수법이기는 한데 최근에 이제 좀 유행하는 거는 변잡기라는 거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사람이 전화를 거는데 가족들이 나한테 전화를 거는 것처럼 번호가 그렇게 뜨는 거예요. 네, 요즘에는 이제 그렇게까지 <laughs> 발전을 했더라고요. 보이스피싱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돈을 요구한다. 돈을 뭐 현금을 찾아서 줘라. 계좌를 이체를 시켜라. 그리고 최근에는 무슨 뭐 코로나 관련해서 정부 기금 같은 게 있잖아요. 저금리로 나온 거 있으니까. 그런데 네가 기존에 지금 확인해 보니까 대출이 있더라. 그거 갚아야 된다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대출이 다 있거든요. 그냥 슬쩍 찔러 보는 거예요. 너 대출이 있더라. 또 이렇게 돈을 넣어버리는 그런 수법도 있고, 하여튼 기준은 어떤 식으로든 내 통장에 있는 돈이 나가게 만든다. 그러면 그건 보이스피싱이고, 또 두 번째 텔레그램 쓴다 그러면 거의 이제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우리가 카카오톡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다 압수영장 통해서 상대방 인적사항 확인이 됩니다. 되는데 텔레그램은 안 돼요. 그리고 텔레그램은 상대방이 대화를 지워버리면은 우리 대화가 다 사라져버려요. 증거 자료 자체가 아예 없어져 버려요. 그거를 빠른 시간에 다 캡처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마저도 압수영장 통해서 확인이 안 됩니다. 텔레그램 쓴다 그러면은 아, 이거 뭐 나쁜 짓 하는구나 이놈들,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하지만 저희 회사도 텔레그램을 씁니다. 내부적으로 <laughs> 나쁜 짓 하는 집단은 아니고요. 저희가 <laughs> 이미 속았다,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돈을 보냈다 그러면 빨리 자기가 거래하는 은행에 전화해서 지급정지 신청을 빨리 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상대방 계좌가 묶여버려요. 그래서 그 상대방 계좌에서 돈을 빼내는 게 안 돼요. 그리고 나서 이제 112 신고를 하시든 뭐 경찰서 찾아가시든 그렇게 해야겠죠. 불법을 하는 이유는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베팅의 상한 차이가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또 경기 종목이 훨씬 다양하지 않을까. 예를 들면 이제 지방선거가 있잖아요. 그 지방선거에 민주당이랑 국민의당이랑 뭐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요. <laughs> 불법은. 합법은 안 하죠.
홈페이지를 분들을 잡으시는 거예요?
그 사건은 이제 처음에는 홍보책들에 대한 첩보가 한번 들어왔었어요. 홍보책이라 하면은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거 통해서 이거 배당률도 높으니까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 계속 홍보하는 애들이 있었어요. 걔네들을 먼저 쫓고 있었고, 연결되는 뭐 통화 내역이나 뭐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운 좋게 사이트 만든 사람도 찾고 사이트를 만들라고 지시한 총책까지 다 잡았었죠. 그렇지만 보통의 경우는 총책은 해외에 나가 있기 때문에 못 잡는데 그때 운 좋게 자기 집에 왔더라고요. 그날 우연찮게 참여한 사람도 국민체육진흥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습니다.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. 법정형도 되게 셉니다. 현실적으로 다 처벌을 하지는 못하고요. 그중에 이제 몇 사람 많이 한 사람 위주로 이렇게 조사하게 됩니다.
얼마 정도 해결책은 어떤 게 좀 있다고 생각해요?
해결책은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민들이 스마트 제보 앱을 사실 무서울 수도 있잖아요. 내가 괜히 찍다가 그 오토바이 갑자기 서가지고 나한테 막 다가오고 이러면 무섭잖아요. 그래도 신고 정신으로 그렇게 하는 게 현실적인 방안인 것 같고, 보이스피싱이나 스포츠 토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포츠 토토가 이게 불법이 있고 합법이 있고 이런 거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. 홍보를 적극적으로 조금 더 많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보이스피싱 전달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내가 지금 전달책이 됐다는 걸 모르고 내가 피해자라 하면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 정도로 이제 좀 홍보가 좀 아직은 부족하지 않나. 홍보를 조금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, 해외에 있는 총책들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찰들에게 좀 많이 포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경찰청 단위에서. 예. 대한민국이 범죄 검거율이 세계에서 엄청 높은 편이고, 우리가 집 주변의 공원을 밤 9시 넘어서 슬리퍼 신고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것들이 사실 다 경찰관들이 열심히 해준 덕이거든요. 알면서도 못 잡는 뭐 이런 범죄가 있다는 거를 뭐 생각을 해볼 수는 있지만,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건 모두 경찰관들 덕분이니까 지나가는 경찰관들에게 화이팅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